여기에 똑같이 솔로인 성인 남녀 두 사람이 휴대폰을 들고 있습니다. 둘 다 운명의 상대를 찾기 위해 유명한 소개팅 앱을 다운받았죠. 진지하게 연애를 생각했고 좋은 인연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두 사람의 경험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명은 알림이 끊임없이 울렸고 다른 한 명은 아무 소식도 없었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소개팅 앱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남자는 프로필을 설정하는데 정말 공들여 만들었습니다. 자연스러운 셀카부터 친구들과 즐겁게 찍은 단체 사진까지 하나하나 골라 올렸죠. 파리 에펠탑 앞에서 찍은 자신의 사진으로 세계적인 감각을 보여주고 등산하는 모습으로 활동적인 면까지 보여주며 테토남임을 증명하는 듯 했죠. 몇 시간에 걸쳐 완성한 소개팅 앱의 프로필은 완벽해 보였습니다. 글자 하나하나 신경 써서 적었고 관심사부터 직업까지 자세히 채워 넣었죠. 사진도 각도와 조명을 고려해서 찍은 인생컷들이었습니다. 반면 여자는 훨씬 간단하게 설정했습니다. 개인정보 걱정도 있었고 복잡한 설정이 귀찮았기 때문이죠. 휴대폰 갤러리에서 가장 먼저 보인 평범한 사진 하나만 올리고 간단히 소개를 적었습니다. 특별히 꾸미지도 않았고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만 보여줬죠. 두 사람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소개팅 앱에서의 첫 스와이프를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신중하게 여자들의 프로필을 살펴보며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만 좋아요를 눌렀고 여자도 비슷한 방식으로 앱을 사용했습니다. 첫날은 둘 다 천천히 앱에 적응하는 단계였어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자의 휴대폰에는 수십 개의 좋아요 알림이 쌓였고 거의 모든 매칭 시도가 연결됐습니다. 소개팅 앱의 메시지함은 순식간에 가득 찼고 선택의 기회가 넘쳐났죠. 누구와 대화할지 고르는 게 오히려 고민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렇게 공들여 설정한 프로필인데도 받은 좋아요는 고작 한두 개였습니다. 좋아요를 누르며 관심을 표했던 여자와의 매칭은 하나도 안 됐고 메시지는 한 통도 오지 않았죠. 남자는 점점 앱에 실망했고 혹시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여자보다 남자가 더 노력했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남자는 혹시 사진이 문제인지 소개글에 뭔가 잘못된 건 아닌지 고민했습니다. 친구들에게 프로필을 보여주며 조언을 구했지만 딱히 문제를 찾을 수 없었죠.
반면 여자는 예상 밖의 관심에 당황했습니다. 너무 많은 메시지가 와서 일일이 답장하기도 어려웠고 이상한 내용의 메시지도 자주 받았죠. 처음엔 기분 좋았던 관심이 점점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고 누구에게 답장을 써야 할지 선택이 힘들어졌습니다. 이런 현상의 원인을 알려면 소개팅 앱 안에 숨겨진 진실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모르는 사실이지만 이런 소개팅 앱 서비스들은 실제 연애 현실과는 아주 다른 세상을 만들어냅니다. 연구 자료들을 보면 특히 남자 사용자들의 자신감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결과가 나와 있죠. 여자 사용자들도 이상한 목적으로 접근을 하는 남자들을 자주 만나면서 점점 더 신중하게 상대를 고르게 됩니다. 물론 실제 소개팅 앱 안에서 정확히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완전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정보가 공개되지 않기 때문이죠. 각 회사들은 자신들의 방식과 사용자 행동 정보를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공개된 몇 가지 정보들을 바탕으로 논리적인 분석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먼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완벽한 상황부터 살펴보고 점차 현실적인 요소들을 더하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분석은 남녀 간 만남에만 집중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같은 성별 간 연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따로 다뤄야 할 주제입니다. 일단 가장 완벽한 조건부터 설정해 보겠습니다. 남자와 여자 사용자의 비율이 정확히 반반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또한 모든 사용자가 하루에 똑같이 100개의 프로필을 확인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알고리즘도 공평하게 모든 프로필을 보여주고 사용자들은 본인 취향에 따라 4개 중 1개 정도의 좋아요를 누른다고 가정해보죠. 즉, 프로필이 보일 때마다 25%의 확률로 호감도를 얻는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런 조건들은 현실과는 거리가 멀지만 일단 기준점을 만드는 거죠. 이런 조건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남자와 여자 모두 평균적으로 하루에 25개의 좋아요를 받고 대략 6번 정도 매칭이 이루어집니다. 꽤 괜찮은 결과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실제 소개팅 앱은 이런 완벽한 세상과는 거리가 멀다는 게 문제입니다. 실제 정보를 찾아보니 첫 번째 큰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소개팅 앱에서는 남자 사용자가 여자 사용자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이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틴더와 범블의 사용자 성비 정보를 확인해 보니 두 앱 모두에서 남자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틴더의 경우 남자 사용자가 약 75%를 차지하고 범블도 남자가 70% 이상을 차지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간단히 여자 한 명당 남자 두 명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는 두 앱의 평균적인 비율과 비슷한 수준이죠. 이 조건을 넣어서 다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 결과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여자가 받는 좋아요 개수는 2배로 늘어난 반면 남자가 받는 개수는 반으로 줄었습니다. 더 재미있는 건 매칭 결과였습니다. 여자들은 평균 50개의 좋아요를 받았는데 이론적으로는 12에서 13회 정도 연결돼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6번밖에 연결되지 않았죠. 이유가 뭘까요? 바로 너무 많은 남자들이 여자에게 좋아요를 보내다 보니 여자들이 모든 관심을 확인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100개의 프로필만 볼 수 있는 상황에서 대기줄에 있는 남자들이 너무 많은 거죠. 여자들이 받는 관심의 양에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게다가 이상한 목적의 메시지를 보내는 남자들을 자주 만나다 보니 누구에게 관심을 보낼지 더욱 신중해지게 됩니다. 반대로 남자들은 점점 절박해지기 시작합니다. 좋아요를 받을 기회가 적다는 걸 깨닫고 연결 확률을 높이기 위해 더 많은 프로필에 좋아요를 누르며 남발하기 시작하죠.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중요한 요인으로 이어집니다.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훨씬 자주 좋아요를 누른다는 사실입니다. 2014년 뉴욕타임즈 기사에 따르면 틴더에서 남자가 여자보다 좋아요를 누를 확률이 거의 3배나 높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수치를 시뮬레이션에 반영해 보겠습니다. 여자는 14%의 확률로, 남자는 46%의 확률로 좋아요를 누른다고 가정해보죠. 결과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성별 간 차이가 더욱 벌어졌습니다. 여자들은 평균 90개의 좋아요를 받는 반면 남자들은 고작 7개만 받게 됐습니다. 매칭 횟수를 살펴보면 남자들은 7개의 좋아요 중 평균 3번 정도 연결되고 여자들은 2배인 6번 정도 연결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남자 사용자들에게는 상황이 더욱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객관적인 매력 점수라는 개념이 존재하죠. 물론 매력을 완전히 객관적으로 점수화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분명히 어떤 소수의 프로필들이 다른 프로필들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는 건 사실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 핵심 요인입니다. 소수의 사용자들이 대부분의 좋아요를 독차지하게 된다는 점이죠. 2017년 힌지 앱의 기술자가 공개한 정보에 따르면 특정 사용자들이 다른 사용자들보다 기하급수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는 파레토 법칙이나 역함수 분포와 같은 통계학적 현상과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남자들이 누르는 좋아요의 절반은 상위 25%의 여자들에게 집중됩니다. 더 놀라운 건 여자들이 누른 좋아요의 절반이 상위 15%의 남자들에게만 간다는 사실이죠. 특히 남자의 경우 매우 적은 수의 사용자들이 전체 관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현상을 시뮬레이션에 반영해 보겠습니다. 모든 사용자에게 0부터 100점까지의 매력 점수를 주고 이것이 좋아요를 받을 확률에 영향을 미치도록 설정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프로필이 똑같은 확률로 관심을 받았지만 이제는 매력 점수에 따라 차이가 나게 됩니다. 가장 간단한 공식을 사용해서 매력 점수 0점인 사용자는 좋아요를 받을 확률이 0%이고 100점인 사용자는 100% 확률로 관심을 받는다고 가정했습니다. 물론 이는 상당히 단순화된 모델이지만 실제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분포를 적용하면 상위 27%의 여자들이 남자들의 좋아요 50%를 차지하고 상위 10%의 남자들이 여자들의 좋아요 50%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는 힌지에서 발표한 실제 통계와 상당히 비슷한 결과죠. 최종 시뮬레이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사실 평균값 자체는 이전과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중앙값이라는 새로운 지표를 사용했습니다. 즉, 절반의 사용자들이 경험하는 실제 상황을 보는 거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평균적인 남자 사용자는 하루에 좋아요를 딱 한 개만 받고 매칭은 아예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력 점수별로 좋아요 개수를 분석해보니 더욱 극명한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상위 10% 남자들은 평균 35개의 좋아요를 받는 반면 일반적인 남자 사용자들은 아예 받지 못하거나 한 개의 관심만 받았습니다. 매칭 횟수 분석에서는 재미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죠. 상위 10% 남자들이 상위 10% 여자들보다 실제로 더 많이 매칭이 됐습니다. 비록 좋아요는 적게 받지만 여자들보다 덜 까다롭게 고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많은 매칭으로 이어지는 거죠. 과연 현실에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지 궁금해집니다. 실제 여러분의 경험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들이 하루에 확인하는 프로필 개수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찾지 못해서 100개라고 가정했지만 실제로는 다를 수 있죠. 또한 문화적 차이나 나이대별 특성, 유료 가입자들의 추가 혜택 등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지역별 편차도 상당히 클 거라 예상됩니다. 서울과 같은 큰 도시와 지방 도시에서의 사용 모습은 분명히 다를 것이고 해외의 경우에는 문화적 배경까지 고려해야 하니까요. 또한 각 소개팅 앱마다 고유한 특징과 알고리즘이 있어서 일반화하기는 어렵다는 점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도 이 분석을 통해 소개팅 앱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대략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선 이 영상이 소개팅 앱 사용을 반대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점을 확실히 하고 싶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온라인을 통한 만남이 미국 커플들의 가장 일반적인 만남 방법이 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소개팅 앱들은 분명히 효과가 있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좋은 인연을 만나고 있죠. 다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런 서비스들이 실제 연애 시장과는 다른 왜곡된 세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사용자들은 이런 앱들이 자신의 경험과 자신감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충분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앞서 분석한 성별 간 불균형은 결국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은 소개팅 앱에서의 매칭 확률을 높이기 위해 무분별하게 좋아요를 남발하게 되고 이는 진심 어린 관심 표현을 어렵게 만들죠. 여자들 입장에서는 연결이 되더라도 상대방이 진심으로 자신에게 관심이 있는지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거의 모든 프로필에 좋아요를 누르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이런 악순환이 지속되면서 양쪽 모두 앱 사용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현재의 소개팅 앱 구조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 사용자가 많고 서로 다른 모습으로 앱을 사용하며 소수에게 관심이 몰리는 현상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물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앱들은 남자들의 좋아요 횟수를 제한하거나 더 정교한 남녀 매칭 알고리즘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모보다는 관심사나 가치관을 중시하는 서비스들도 등장하고 있죠. 하지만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들을 완전히 해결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용자들의 성비나 행동 모습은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현실을 이해하고 앱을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좋아요나 매칭 횟수가 개인의 매력이나 가치를 완전히 보여주는 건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하죠. 소개팅 앱은 어디까지나 만남의 도구일 뿐이고 진정한 인연은 실제 만남과 대화를 통해 이뤄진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너무 앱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만남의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취미 활동이나 모임 참여, 지인 소개 등 전통적인 만남의 방식들도 여전히 좋으니까요. 소개팅 앱은 선택지 중 하나로 활용하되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다양한 방법으로 만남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더 높은 성공률을 보인다고 합니다. 소개팅 앱과 함께 오프라인 활동도 함께 한다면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연애 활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앱을 사용할 때도 너무 매칭 결과에 얽매이지 말고 재미있게 접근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죠. 만약 앱 사용이 자신감이나 정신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느껴진다면 잠시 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는 인생의 일부일 뿐이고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소개팅 앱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먼저 자신의 프로필을 정성껏 쓰는 게 중요합니다. 사진은 자연스럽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로 고르고, 소개글에는 자신의 관심사와 성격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거짓말로 어필하려 하지 말고 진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나중을 위해 더 유리합니다. 또한 메시지를 보낼 때도 개인적인 내용으로 접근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똑같은 인사말보다는 상대방의 프로필을 보고 관심사나 특징에 대해 말하는 게 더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온라인에서의 대화가 오프라인 만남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메시지만 주고받지 말고 적절한 시점에 실제 만남을 제안하는 게 중요합니다. 온라인상의 호감이 실제 만남에서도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지만 진짜 관계는 결국 직접 만나야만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